안녕하세요. 천만달러작가 이주선입니다. 어, 이틀 동안 영하 십 몇 도를 넘나드는 한 십사 도 뭐 이렇게 날씨가 춥다가 지금은 한 영하 사 도, 오 도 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춥지 않고 견딜만하게 느껴졌습니다. 겨울 날씨가 영하권으로만 좀 안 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나라에서는 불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저는 원하는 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곳으로 제, 저를 이동시켜야겠다고 항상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꿈은 이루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부분은요. 어, 삼 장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이렇게 하라입니다. 허물을 벗어던지고 다시 태어나다. 내 안에서 나와 함께 있던 부정적인 생각들의 원인을 찾아 내 마음을 위로하고 힘을 얻어 새로운 나로 살아가려 한다. 꼭지 제목은요. 원하는 것만 생각한다입니다. 어, 초등학교 한 사 학년 전후였던 것 같아요. 저는 그전에는 고무줄 놀이를 너무 좋아해서 눈만 뜨면 고무줄 놀이를 하고 얼굴이, 얼굴은 까맣게 타고 다리에 알이 배길 정도로 고무줄 놀이를 즐겨 했었어요. 근데 이때 갑자기 고, 어, 지우개 따먹기가 유행을 했어요. 어, 유행이었지만 여자아이들은 고무줄 놀이를 하지만 지우개 따먹기는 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지우개를 잃어버릴까 두려워서입니다. 하지만 저는 나는 잃지 않아. 난 딸 수 있어. 이런 <laughs> 생각으로 지우개 따먹기를 했어요. 저는 지우개 따먹기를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우리 집에는 지우개가 넘쳐났어요. 언니도 주고 동생도 주고 친구도 주고 저는 내일 또 따면 된다라는 그런 자신만만함이 있었어요. 근데 어릴 때나 지금이나 사람의 마음은 똑같은 게 처음에는 못난이 지우개로 내기를 하다가 점점 지우개가 줄어들면 자기가 아껴두었던 지우개를 꺼내게 되거든요. 상대는 그러면 벌써부터 기가 꺾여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좋아하고 예쁜 지우개를 잃어버릴까입니다. 하지만 제 지우개는 못난이 지우개이기 때문에 잃어도 상관없다라는 기세 등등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조준을 해서 맞춰서 지우개를 따먹었습니다. 저는 항상 하기 전부터 이길 생각을 먼저 했어요. 그러니까 원하는 것만 생각하는 것도 이길 생각을 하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상대방한테 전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 해요. 제 책에는 그런 내용이 되게 많습니다.
어, 제가 올 초부터 책 읽기에 들어섰는데요. 어, 제가 이, 이쪽 부분 조금 함께 나눠볼게요. 막막하고 깜깜하게 보이던 세상이 책을 읽기 전과 상황적으로 별로 변함이 없었지만 내 안에 잊고 있던 꿈과 용기가 샘솟았다. 무지했던 막막함이 나를 억누르고 두렵게 만들었던 것이다. 마치 찬란한 광명을 찾은 것처럼 행복했다. 얼굴은 밝아지고 눈은 빛을 찾아갔다. 올해 초에 제가 책을 하루에 거의 한 권 정도 보고 모든 돈을 거의 다 책 사는 거에 사, 쓸 정도로 책을 많이 구입도 하고 뭐 이북으로도 보고 했는데요. 어, 리빙스턴의 너무 빨리 지나가 버린, 너무 늦게 깨달아 버린 이거였어요. 어, 어, 이 책도 너무 굉장한 베스트셀러인데요. 음, 제목만으로도 저는 되게 저한테 해주는 그런 말인 것 같았었어요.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니까 저는 마음을 고쳐 먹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그 이서윤 작가, 그 옛날에 해빙의 작가거든요. 그분이 혼자 쓴 오래된 비밀이란 책도 전 너무 좋아하는 책인데요. 거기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나는 이러한 것을 좋아한다. 그런 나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다면 행운은 대문 앞에서도 발길을 돌린다. 스스로 변화를 주저하지 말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야 한다. 행운은 긍정적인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것이다. 음, 나는 끌어당김이, 끌어당김에 대해 모를 때도 누구보다 끌어당김을 실행했던 사람이었다. 그 끌어당김은 나를 더욱 기세등등하게 만들었지만 언제부턴가 굳어버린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나를 가장 힘들고 어려운 상황으로 몰아넣었다. 하지만 이제 나는 다시 나를 되찾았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에만 집중하고 무엇보다 내가 원하는 것만 생각한다. 나는 그게 정답이라는 것을 좋게 알고 있다. 우리가 원하는 거를 끌어당기면, 어, 순간적으로, 어, 밀어당김이 작용을 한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 내가 만약에 뭐 예를 들어 로또를 사. 나 당첨될 수 있어. 이러고 로또 사면서 한편으로는 아, 괜히 돈 날리는 거 아니야? 오천 원, 만 원도 아깝잖아. 이런 생각이 누구나 들잖아요. 하지만 내가 끌어당긴 내가 원하는 것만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그게 처음에 조금 어려웠는데 그렇게 훈련을 많이 했더니 그게 좀 많이 나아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원하는 게 있잖아요. 나쁜 생각은 하지 말고 좋은 생각만 계속 훈련을 해서 어, 훈련을 하다 보면 어, 좋은 것들이 저한테 계속 끌려오는다는 느낌을 전 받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오늘 어, 그래도 좀 날씨가 좀 풀려서 마음도 약간 여유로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안녕!